정의역이 다음 같을 때 최대 최소값을 물어봤습니다. 일 번은 어, 지수함수인데 지수함수에 밑이 삼이잖아. 밑이 삼이라서 여기 있는 요 입력값이 크면 클수록 요 놈이 최대일 때 최대가 되고 최소일 때 최소가 되는구나. 즉 다시 말해서 x제곱에 마이너스 육 엑스 요 놈의 최대값과 최소값을 먼저 구해야 되겠습니다. 요 놈은 x 마이너스 삼의 완전제곱에 이차함수니까 마이너스 사가 될 것이고, 그래프 그려보면 아래로 볼록한 이차함수가 될 것인데 대칭축이 x equal 삼입니다. 범위가 영에서 사까지니까 영은 요쯤 있을 것이고, 맞지? 음. 영은 요쯤 있을 것이고 사는 요쯤 있겠지. 됐지? 됐지? 여기 x equal 영이 있을 것이고, 여기다가 그리는 주어진 그래프가 그리는 범위는 여기서 여기까지 보겠다는 뜻이죠. 따라서 최대 최소값을 구할 수가 있죠. 최대값은 얼마야? 요게 최대값이네. x가 언제? 영일 때지. x자리에 영 넣었더니만 마이, 어, 구가 되고, 맞지? 영 넣으면 얼마? 오가 되나? 오. 요게 최대값. 최소값은 얼마야? 요게 최소값이잖아. 어, 마이너스 사가 최소값이죠. 자, 그러니까 다음 주어진 함수의 최대 최소를 물어봤는데 최대값은 뭐가 되는 거야? 최대값. 일 번 문제입니다. 최대값은 밑이 삼이었기 때문에 입력값이 가장 클 때 오일 때죠. 요게 최대값이 됩니다. 이백사십삼이 되나? 이래 되고, 최소값은 입력값이 최소가 될 때지. 요게 최소가 될 것이고 팔십일 분의 일이 됩니까? 음. 요게 최소가 되겠습니다. 요게 첫 번째 최대 최소값이 되겠습니다. 두 번째 것도 마찬가지로 밑이 이분의 일이야. 이번에 밑이 이분의 일이라서 요 놈의 값이 최대가 될 때 최소가 되고 요 놈이 최소가 될 때 최대가 됩니다. 입력값이 제일 클 때 전체 값은 최소가 되는 거야. 밑이 이분의 일 감소함수라고 그랬죠. 어쨌든 우리가 먼저 구해야 될 것은 이 주어진 이 차 함수의 최대 최소를 먼저 구해야 되는 거지. 마이너스 묶어 냈더니만 x제곱에 마이너스 사엑스가 되고 이렇게. 자, x 마이너스 이의 완전제곱에 플러스 팔이 됩니까? 이렇게. 그럼 위로 볼록한 이 차 함수가 되겠죠? 이렇게 될 것입니다. 대칭축이 지금 보다시피 x equal 이일 때. 근데 범위는 영에서 사까지니까 영은 왼쪽에서 두 칸, 왼쪽 두 칸. 맞지? 오른쪽 두 칸. 사 이러잖아. 딱 가운데 있네. 즉, 그러니까 요 놈이 x equal 영일 때고 x equal 사일 때인데 영에서부터 사까지만 그린다 했잖아, 범위가. 자, 그림 그리면 영에서까지 그리면 되죠. 자, 최대값은 그래, x가 이일 때 최대값 팔이 될 것이고 최소값은 x에 영을 넣든 x에 사를 넣든 똑같은 답이 나오겠죠. 맞지? 영 넣더니 얼마야? 사가 되고 사를 넣더라도 사가 나오겠죠. 음, 따라서 자, 답 적을 때 왜 적어야 되죠? 주어진 그래프의 최대값이가 최대값. 최대값은 로그의 이분의 일에 밑이 이분의 일이라서 맞죠? 입력값이 가장 작은 놈이 들어가죠. 요게 사일 때지. 이게 최대값입니다. 자, 요 놈은 로그의 이분의 일은 이의 마이너스 일 승이고 사는 이의 제곱이니까 요 놈이 튀어나가서 마이너스 튀어나가면 이, 마이너스 이가 되겠죠. 이게 최대값이 되겠습니다. 됐어요? 최소값은 적을 데가 없나? 여기 적을까? 최소값은 로그의 이분의 일에 밑이 이분의 일이죠. 입력값이 가장 클 때 팔 들어갔을 때 최소가 되겠지. 요 놈은 바로 답 적을래? 마이너스 삼이 되겠죠. 이의 마이너스 일 승, 이의 삼 승 이렇게. 자, 그래서 첫 번째 요 주어진 어, 지수 요 놈의 최대 최소값은 보다시피 요렇게 답이 나왔고, 맞지? 이백사십삼하고 팔십일분의 일 최소값. 두 번째 거는 최대값은 마이너스가 되고 최소값은 마이너스 삼이 되고 그렇게 답이 나왔습니다.